이제 기독교 세계관이 상실된 세상에서 또 살펴봅니다. 오늘은 우리 시대를 향한 세계관 운동의 제안이라고 하는 파트를 좀 나눠보고자 하는데, 우리가 앞서서 한국교회의 세계관이 어떻게 들어왔고 진행되었고 또 침체기를 맞이한 이후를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침체기는 여전히 진행 중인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기독교 세계관, 성경적 세계관 운동이 주체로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이념을 나르는 도구 역할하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짐으로 세계관 운동이 많이 침체되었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세계관 운동은 필요가 없는가? 우리는 진지하게 이제 고민해 봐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적 세계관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의 사람들이고 성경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대로 우리는 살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적 세계관은 사실은 여러 가지 부침이 있었지만 다시금 회복해야 되고 다시금 교회에 바르게 정착해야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7가지 제안을 하는데, 이 성경적 세계관이 건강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바른 복음이 선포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성경적 세계관 공부 따로, 그 다음에 설교 따로, 이렇게 되면은 성경적 세계관 운동이 세워질 수가 없다. 왜냐하면 성경적 세계관은 성경에 근거하기 때문에 성경을 계속해서 우리가 바르게 읽고 들어야 되는데, 사실은 우리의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장소가 어디냐? 그건 사실 예배고, 예배의 중심은 설교거든요. 그래서 복음이 바르게 선포되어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하다. 성경을 설교하지 않고 성경을 공부하지 않는 한 성경적 세계관은 형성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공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의 세계관은 공부로 되는 게 아니라 늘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고 그리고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그때 이건 이제 성경적 설교, 복음 설교를 많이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좋은 설교가 성경적 세계관 형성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제가 그 마틴 로이드 존스라고 하는 20세기 아주 위대한 설교자가 있는데 이분이 쓴 설교 집 가운데 하나가 내가 자랑하는 복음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디모데전서 1장 12절 연속 설교인데, 저는 아주 이걸 보면서 성경적 세계관을 형성하는데 정말로 복음 선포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사실은 이렇게 깨닫게 되었던 그런 어떤 책입니다. 그래서 설교집이지만 마치 성경적 세계관 교육을 받고 있는 것 같은 이런 훈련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각 교회마다 바른 복음이 잘 선포되어지는 것이 성경적 세계관이 회복되는 것이다. 그래서 설교단에서는 엉뚱한 소리라고 청년부에서는 성경적 세계관을 삽시다. 이러면 이건 완전히 이제 엉망진창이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거는 성경 세계관 형성되지 않는다. 오히려 혼돈과 혼란만 주거나 아니면 외식적인 신앙인을 양성할 수 있다. 저는 한국교회 문제는 여기서 시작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정직한 질문과 정직한 답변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바른 복음이 선포되는 것이 중요하지만 설교가 또 모든 것을 다 가르쳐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직한 질문을 하는 훈련을 해야 되고, 그리고 교회 선생들은 정직한 답을 주고자 애를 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프란시스 셰퍼 목사님이 큰 영향을 끼쳤는데, 라브리라고 하는 공동체에서 그가 행하였던 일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정직한 질문을 던지면 정직한 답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정직한 질문을 던지는 거고, 그리고 하나 정직한 답을 얻으면 성경적 세계관이 잘 형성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을 잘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교를 듣고도 이게 가버리는 것이 아니라 질문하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예배 후에 꼭 설교에 대해서 질의응답이 있는 것처럼 모든 과정 가운데 정직한 질문을 해야 돼요. 여기서 정직한 질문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떤 꼬투리를 잡고자 하는 그런 질문이 아니에요. 단지 질문을 위한 질문도 아니라고요. 답을 얻기 위한 정말 정직한 질문.
하는 거. 그리고 그 답을 들으면 잘 자기를 돌아보는 훈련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잘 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계관을 잘 형성할 수 있다. 세 번째는 삶을 변화시키고 문화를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세계관은 삶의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세계관 운동에 관한 많은 오해 가운데 하나가 세계관 운동은 지적인 만족을 누리는 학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세계관 운동이 미진한 이유거든요. 세계관은 책을 공부하는 과정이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세계관은 삶을 변화시키고 문화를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의 세계관이 완성되어지는 거는 문화로 굳어지는 거예요. 문화. 그래서 우리가 종종 이런 모습을 보는데 예전에 우리나라도 이 공무원들 간의 관계가 그리 건강하지 않았어요. 특별히 이제 운전할 때 교통경찰을 보게 되면은 면허증과 함께 밑에다가 이렇게 10,000원, 20,000원, 30,000원 주면 패스하고 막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냐, 또 어렵게 사니까. 근데 이런 모습은 지금도 중앙아시아나 또 동남아시아 가면은 그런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그게 문화예요. 돈 주고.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 열심히 우리의 세계관을 바꾸는 훈련을 했죠. 그것은 옳지 않다. 지금 거의 그런 게 없어요. 이제는 선진국이라고 하는 건 좋은 문화가 형성되어졌다. 근데 그 문화가 형성되려면 끊임없이 어떤 생각을 가져야 돼요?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인식의 변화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인식의 변화가 없이 문화가 만들어지진 않아요. 그러면 성경적 세계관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단순히 공부하는 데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우리 문화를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서로에게 정직한 문화. 그래서 교회가 모든 재정에 있어도 정직하고, 우리 교회는 이런 부분은 정직해 라고 하는, 어떤 건 투명해 라고 하는 이런 부분에 정직한 투명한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고, 그것은 저 주일학교로부터 해서 다 이르기까지 각 부서에서 일하기까지 누가 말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재정에 있어서는 정직하고 투명해야 돼 라고 하는 게 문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식을 넘어서 문화가 되는 거죠. 자연스러운 거예요. 불편한 게 아니라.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또 하나는 사실은 우리가 잘 안 되는 것 가운데 하나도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도 일종의 하나의 문화이거든요. 그래서 예배 문화를 잘 감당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어떤 자세로 예배해야 되는지, 우리의 옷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의 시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문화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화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아직 뭐가 안 된 거예요?
세계관이 아직 완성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여전히 뭐예요, 지금? 우리 안에 세계관이 지금 혼돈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문화로서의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죠. 이해가 되시겠어요, 이 말은? 그래서 세계관은 단순히 공부하는 걸 끝나지 않고 삶의 어떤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으로 가야 된다. 그러면 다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곳에는 확실히 문화가 다르다라고 하는. 근데 거기에는 많은 박해와 고통이 있죠. 옛날에는 이 회식할 때 뭐 술 안 먹으면은 난리가 치고 술 안 뜨면은 난리가 쳤지만 이제는 그러지 않잖아요. 술 안 먹는 사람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많아졌고, 그리고 또 그 외에 안 먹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그런 음주 문화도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거부하면은 인정해주는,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문화가 되어지는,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같이 어울릴 수 있는 문화를 또 만들어가는 거죠. 멀뚱멀뚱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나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또 이 세상 사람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을까? 이거를 잘 만들어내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하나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 그게 세계관 운동이 여전히 필요하다는 거죠. 네 번째로는 전 세대가 지속적으로 공유해야 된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까지의 세계관 운동은 20대에 멈췄다는 거예요. 대학생들, 청년부들 그 시대에 그냥 비전 뭐 이런 거 꿈꾸면서 어떤 이런 뭐 한 젊은 시대 과정으로서 이런 세계관 운동을 하였다면, 그것이 아니라 20대 결혼하기 전에 30대 결혼하고 40대 자녀를 키우고 50대 이제 사회야 중요한 중직을 갖고 60대 인생의 이제 후반기에 들어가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70대 인생의 말년에 과연 어떻게 자신의 인생을 마무리할까? 80대, 70대 이후는 그렇게 삶의 전체가 다 뭐다? 우리 마치 생애 주기에 따른 복지라는 말이 있듯이 이 세계관 운동 자체는 생애 주기 전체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세계관이 견고하면 자녀들 키우는데도 되게 중요합니다. 자, 우리는 지금 여러 가지 교육 형태가 있잖아요. 일반 공립학교 가는 형태가 있죠. 그죠? 그리고 또 어떤 형태가 있습니까?
홈스쿨링 하는 형태가 있죠. 또 어떤 형태가 있습니까? 대안학교 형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뭐 크게 됐지만 세 가지 형태의 교육이 있잖아요. 어느 교육이 옳으냐 틀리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느 교육이든지 간에 부모가 어떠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자녀의 교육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래서 그렇게 온 거예요. 여러분도. 알게 모르게 여러분도 부모의 세계관이 여러분 안에 잘 깔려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세계관은 대를 이어서 갑니다. 적어도 성경적 세계관은 다 계대, 대를 이어서 계속 이어져야 돼요. 그래야 이 세상에 엄청난 소용돌이와 혹은 박해가 있다 할지라도 무너지지 않고 견디며 신앙을 이어가는 겁니다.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후에 종교개혁 세미나를 통해서 보면 우리가 어떠한 질곡을 넘어서 여기까지 왔는지를 보게 돼요. 단순하게 여러분 이 시대의 신앙을 가져서 이렇게 좋은 공간에서 예배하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까지는 정말로 수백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순교를 당했어요. 수백만 명의 순교를 당해서 순교의 열매 가운데 오늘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 몰라요. 앞으로 우리 이제 기독교 140년밖에 안 됐으니까 서구 기독교는 2000년 동안 그런 시간을 보냈고 이제 우리는 이제 140년밖에 안 됐으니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시대 가운데 어떠한 모습들이 있을지 모르죠. 그러나 그 어떠한 시대가 오더라도 우리가 바른 성경적 세계관으로 무장되어 있으면 대를 이은 우리의 자손들도 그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신앙을 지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 세대가 지속적으로 공유해야 한다. 오늘 표현 생애 주기에 따른 세계관 운동이 있어야 된다라고 보는 거고, 다섯 번째는 지역교회를 깨우는 운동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역교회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전에 세계관 운동이 다 대학과 선교단체, 시민단체 중심으로 이루어졌다고 한다면 이 운동은 여전히 이제 지역교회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 근데 아직도 지역교회 안에서 이렇게 세계관 운동하는 것이 부족합니다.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져서 세계관 운동을 전업으로 하는 분들도 계세요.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뭐 아이들을 위한 세계관 운동 하는데 여전히 지금도 보면 그냥 뭐 수련회 때라든지 혹은 세미나 때라든지 뭐 이럴 때 한번 듣고 마는 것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런 게 아니라 생애 주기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거는 교회 안에 들어와서 수련회 때 단지 한 세미나 듣는 것이 아니라 늘 늘 우리가 성경적 세계관에 입각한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려면 다 첫 번째로 왔듯이 바른 복음이 잘 선포되어져야 된다. 그리고 좋은 교재가 많이 발굴되어져야 된다. 근데 아쉬운 건 아직까지도 성경적 세계관에 대한 좋은 교재들이 많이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기본적인 교재 가운데 하나가 교리서다. 그래서 우리가 저 어린 꽃교리 혹은 수문답, 하이델베르그, 이거는 기본적인 우리의 성경적 세계관을 만드는 데 매우 중요한 기본 요소다. 그리고 그 요소 위에 우리가 이 책의 2부에서 얘기하듯이 각 영역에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래서 제가 쓴 책은 이거 이후에 세계관 교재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 교회론에 관한 책들을 써, 빠름에서 바름으로. 또 하나는 기독교인의 정치 색깔, 이제 문화에 대한 책이 나오고 준비되고 있지만 문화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런 것들 각 영역의 성경적 세계관으로 삶을 바라보는 그런 좋은 책들과 교재들이 많이 나타나야 된다. 제가 여러분에게 책을 많이 소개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를 보면서 이게 이제 어떤 책들은 조금 젊은 세대에 적합한 책이고 어떤 책들은 조금 이제 기성세대에 적합한 책이 있지만, 그러나 그거를 잘 배분해서 기성세대들도, 왜냐하면 기성세대들이 아주 막 철학적이고 논리적이고 이런 책들 보기가 좀 힘들거든. 조금 더 간증적이고 어떤 이런 책들을 사실은 보는 것을 선호하거든. 전기를. 그러나 어느 한쪽에 맞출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1년 보면은 이렇게 두꺼운 책도 얇은 책도 조금 어려운 책도 또 전기도 이렇게 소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 세대가 우리가 성경적 세계관으로 무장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진영과 이념을 넘어서야 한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번 세계관 운동, 우리가 세계관 운동이 침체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진영 싸움 때문이라 그랬잖아요. 명제적 세계관파 아니면 내러티브 세계관파. 성경을 가지고서 뭐 명제적으로 봐야 된다, 내러티브로 봐야 된다, 뭐 이런, 아니면 뭐 개혁주의로 봐야 된다, 아니면 재세례파 관점에서 봐야 된다, 뭐 아주 다양한 모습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거는 벌써 이념이 들어간 거고, 그냥 성경이 뭘 말하는지, 성경이 창조를 말하고 타락을 말하고, 그 다음에 타락부터 구속까지 역사를, 구속 역사를 이야기하고, 구속이 이루어지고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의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처음부터 끝까지는 창조 경륜이고 하나님 나라에 시작되지만, 이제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살아가는 하나님, 이미 하나님 나라 왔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사이에 하나님 나라의 삶. 우리는 앞에서는 창세기부터는 구속의 역사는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하나님 나라의 삶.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성경이 뭘 말하고 있는지 그냥 성경이 말하는 걸 따라가는 게 중요한 거지. 근데 그거를 그렇게 얘기하는 건 무슨 개혁주의다, 아니면 뭐 재세례파다, 명제적이다, 아니면 뭐 이렇게 내러티브다 말하는 건 합당하지 않다. 그래서 그런 건 좀 떠나서 성경이 뭘 말하는지에 좀 우리 서로 집중하자. 사실 이게 쉬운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해석이 없는 성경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어렵지만, 그러나 가능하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전제를 받고 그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따라가는 이 기본적 동의만 가지고도 우리는 성경적 세계관을 형성할 수가 있다. 최근에 어려운 건 뭐냐면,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 어떻게 볼 것이냐 라고 하는 논쟁이 되게 힘들어요. 그죠? 이게 역사적 사실이냐 아니면 신화냐, 창세기 에덴 동산이 신화냐 아니면은 역사적 사실이냐, 아담이 역사적 인물이냐 신앙적 인물이냐, 뭐 하여튼간 이런 논쟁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 세계관을 형성하기 위해선 성경이 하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받고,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걸 충실히 듣는다면 우리는 성경 세계관 형성하는데 되게 좋은 역할이 된다. 다만 성경 세계관을 이념을 위한 도구가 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극우주의자들 아니면 극좌 있는 분들이 성경이 말하는 일부만 떼어가지고서 자신들의 뭐 이념에 맞게 각색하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성경 전체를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선지자적 인식이 있어야 된다고 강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념과 그 다음에 정당을 떠나서 성경이 말하는 대로 말하고자 하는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 되게 중요합니다. 아닌 건 아니다고 할 수 있지만 또 옳은 건 옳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런 것들이 훈련을 잘 받으면 좋겠다. 그리고 성경 전체가 이런 일을 행할 때 어떤 자세로 했는가? 예수님이 폭력을 사용하지 않았다. 폭력적인 언어도 사용하지 않았다. 예수님이 사용하신 건 뭐다? 사랑으로 진리를 전하는 거였다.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인식들을 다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게 일곱 번째는 일상에서 견고하게 세워져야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적 세계관 운동은 지적인 운동으로 끝나면 안 되고 끊임없이 공부해야 생각을 바꾸는 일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지식을 넘어서 현실로 와야 합니다. 현실에서 합쳐질 때 강력한 힘을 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세계관은 일상에서 만들어지고 견고하게 세워질 때 가장 무섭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여기 보면은 식사하고 세면하고 신호등 지키는 일들 작은 거잖아요. 근데 이 작은 것에서 우리가 한번 세계관 운동을 생각해 보는 거죠. 신호등 지키는 거 아무것도 아니지만 제가 나중에 자발적 불편운동 얘기하듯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려서부터 잘 안 지켜지는 게 뭐냐면 우리 집과 그 다음에 남의 집의 차이를 자꾸만 갖는 거예요. 우리 집에서는 깨끗이 하고 전기도 잘 꺼요. 근데 남의 집에 와서는 아주 그냥 대충대충해요. 세계관이 현실 속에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인식은 하지만. 안 그러겠어요? 여러분이 교회에서 열심히 있다 보면 저는 가끔 왜 여기저기 먹던 컵을 올라가서 다 놔두고 그냥 가는지 인식을 바꿔야 되는 거죠. 우리 집이라면 그러겠어요? 갖다 놔야지. 쓰레기도 마찬가지지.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가 일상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주일학교 애들부터 돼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주일학교 애들도 아직 세계관이 온전히 형성되지 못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계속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일들, 세수할 때, 세면할 때 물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 덜 사용할까라고 한번 고민도 해보고 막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우리가 삶 속에서 성경이 말하는 어떤 세계관에 대한 이해들을 가질 수가 있다라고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다 작은 것 같지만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적 세계관은 철저하게 일상적이며 사회적이다. 일상에서 성경 세계관이 선명해질 때 사회를 살아가는 힘이 다르게 나타난다. 그리고 세상도 두려워한다. 밥하고 설거지하는 것이 영적이라는 성경적 세계관의 이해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이 정치와 경제 영역으로 확장되는 일이다. 되게 중요한 거죠. 그런 측면을 본다면 세계관 운동은 멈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멈춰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이 성경적 세계관의 운동을 잘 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성경 세계관 운동을 할 80년대나 90년대나 올 때는 그래도 기독교인들의 인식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시대를 이끌어가기도 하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전혀 다른 세대가 돼. 좋은 것도 많고 재밌는 것도 교회 밖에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시대 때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만만치 않아요. 더군다나 지금은 각종 매체들이 열려져 있잖아요. 교회 안에서 일어난 일들, 기독교인들이 행하는 일들, 이런 것들이 다 나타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에 참 말도 조심해야 되는 것 가운데 하나입니다. 예를 들자면 얼마 전에 그 채상병 사건 때문에 지금 구속되셨던 임성근 사령관도 사실은 기독교인이 그런 말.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그런 것에 연루되어 기소됐다는 것, 구속됐다는 것이 우리는 좋은 게 아니죠. 마음이 아프고 슬픈 일이죠. 그런데 문제는 조심해야 되는 예를 듣는 겁니다. 아니 핸드폰 비밀번호가 20개인데 갑자기 막 떠올랐다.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다른 사람들 보기에 이해가 안 되잖아. 그럴 때는 아, 잊어버려 갑자기 떠오른 것 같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뒤는 자기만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저는 그거를 의심하지 않아요. 그냥 아, 하나님께서 충분히 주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섭리적 역사가 있어서 기억나는 게 하셨다고 저는 참 의심하지 않으려고 해요. 근데 문제는 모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용어를 써야죠. 그거는 하나님 앞에서 개인이 가지고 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더 좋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적 세계관으로 이해하고 해석하고 분석하고 말하는 건 정말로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처럼 한국교회가 이렇게 욕을 많이 먹고 있는 영향력이 떨어지는 시대에 정말 중요한 가치는 우리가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되게 중요한 거죠. 이게 없으면 성경 세계관 운동은 사실은 여전히 침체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20대 때 이렇게 훈련 받은 것이 끝나면 안 되고 계속해서 30대, 50대까지, 60대까지 계속해서 책을 읽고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성경의 가치를 바르게 살아낼까라고 하는 훈련이 지속되어야 됐다. 그런 측면에서 생각해 본다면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고 오히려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도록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17장에서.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 떠나 살면 안 됩니다. 세상 속에 삽니다. 그러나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변혁을 일으키는 존재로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계관이 우리를 지배할 성경 세계관이 바로 삶이 되고 문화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훈련받고 또 준비해야 된다. 그러니까 세계관 운동은 유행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성경 공부, 교육, 지적인 만족도 아닙니다. 세계관은 삶을 변화시키고 문화를 만들어가는 일이다. 전인격을 변화시키는 운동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세계관은 거듭난 성도들의 삶이죠. 오직 성경적 세계관은 누구에게만 있습니까? 거듭난 성도들에게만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예, 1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